I got this picture in my closet. It's gathering dust right now. And the edges have been folded once or twice. It doesn't look the same no more, 'cause the sun has made it pale. I used to
제임스는 에폭시 줄눈 시공 도구가 없었어요. 그동안 메지 시공만 해왔으니까요. 그래서 이 작디작은 스파츌라로 급한 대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에폭시용 고대 있으니까 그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에폭시 이거 해본 적 있어?
응. 우리 있을 때도 했지.
음,
조공이 한 거였지.
아, 에폭시가 훨씬 깔끔하게 되네.
가라앉는 게 적지.
음,
근데 비싸잖아.
얼마인데, 한 통에?
8만 원 정도 하고,
어?
8만 원 넘어.
한 통에?
어. 인건비도 이거 보통 욕실 한 칸에 뭐 최소 20에서 30까지. 아, 욕실 진짜 크면 40까지도 받을 수 있겠네.
나 에폭시 넣는 일이나 하고 다닐까?
그러니까 그것도 괜찮아. 이렇게 당신 혼자 하면 힘들고 한 명이 뒤에 또 닦아주고 넣는 거 이제 하고 닦고 여기 닦아?
제임스가 가장 싫어하는 지적을 제가 또 하게 됐습니다. 타일이 살짝 우글우글해 보이죠? 줄눈이 수축이 되면서 이렇게 타일 body가 드러났는데 이게 타일 body랑 타일 윗면의 색깔이 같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색깔이 다를 때는 뭔가 그림자진 것처럼 줄눈이 빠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게 되거든요. 이런 거를 고객님들이 많이 예민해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좀 더 이제 보이지 않도록 줄눈제를 채워 넣어 달라고 했다가 조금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고객님 마음을 들어야 되는 거지. 그렇게 제임스는 꿍시렁 꿍시렁 대면서도 열심히 줄눈을 다시 채워 넣었습니다.
그렇게 제임스는 이 자그마한 스파츌라로 계속 줄눈을 넣었다고 합니다. 그나저나 하루빨리 도구부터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물티슈가 더 이상 낭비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말이죠. 암튼 마페이 케라폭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진짜 영어 초등학생 수준이거든요. <laughs> 평가 금지 금지. 호주에 있을 때는 버닝스에 가서 도구를 사야 되는데 뭔가 영어를 알아야, 이 명칭을 알아야 살 수가 있잖아요. 근데 또 사전에 쳐봐도 안 나와서 <laughs> 진짜 애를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혹시라도 저희처럼 이렇게 끙끙 앓고 애를 먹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아주 작은 도움이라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어 자막이 들어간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문법이 좀 엉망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거기에서 꼭 필요하신 그런 단어라도 하나 <laughs> 있길 바라며 만들어 봤습니다. 현장 마무리하고 나올 때 제임스도 고객님도 모두 편안한 마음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